근데 재물복이라고 그러잖아요.
복. 우리가 재물복이라고도 말을 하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복이라는 거는 개개인이 가지고 태어나는 그릇, 또 개개인이 가지고 태어나는 운, 크게 말을 하면 그렇고 단정적으로 재물운, 사업운, 자식운, 뭐 학업 성취운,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요즘 가장 사람들이 이 사회 자체가 황금만능주의로 돌아가고 있다 보니까 돈 아니면은 안 되고 돈이 있어야 모든 걸 누릴 수가 있는 사회가 되다 보니까 가장 큰 운으로 재물복, 재물운 이렇게 말씀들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오시는 손님들도 상담을 하면 나이가 많건 적건 간에 저는 언제쯤 몇 살쯤 부자가 되나요? 다 안 잊어버리고 물어보는 게 그 돈에 대해서. 그런데 삼성이나 뭐 현대나 대그룹에서 태어난 사람의 사주와 일개 우리 평민으로 일반 가정집에서 태어난 아이의 사주와 같을 수는 있단 말이에요. 왜냐? 만약에 1월 1일 날, 만약에 뭐 2018년 1월 1일 날 병원에서 출산하는 아이가 그 아이 하나이지는 않는단 말이에요. 만약에 삼성이나 현대나 재벌의 집에서 태어난 애가 태어나는 시기에 그 병원이나 대한민국 어디에서 똑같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들은 많단 말이에요.
뭐 시로 바뀌는 거예요? 태어난 시로?
아니죠. 태어난 시로 바뀌다기보다는 제가 우리 집에 오는 손님들한테 상담을 하면 제가 그렇게 말해요. 똑같은 사주팔자라고 해가지고 똑같이 살지는 않는다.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집의 내력을 봐요. 점사를 볼 때. 그리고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. 큰 복은, 대복은 하늘에서 내리고 중복은 조상에서 내리고 소복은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하거든요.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돈이다. 왜 사주를 놓고 이 집에 딱 사주만 보는 게 아니에요. 나이가 어린 애가 조금 20대 초반인 애들이 와도 우리가 이 집의 칠성줄이 어떻고 조상이 어떻고 이런 말은 다 이해를 못하니까 안 해주는 부분도 있어요. 있는데 그래도 그 집의 운을 봐요. 조상 줄력을 보고 칠성 줄력을 봐요. 왜? 어떤 가중이고 어떤 집안인지, 뭐 이 집에 잘 살았던 집이다 못 살았던 집이다 이걸 보는 게 아니고 현재 이 집에 위에 조상이 어떤 분이 계셨고 어떻게 바람이 일었고 조상의 벌전은 어떻고 칠성의 벌전은 어떻고 보면서 이 사람이 부자로 살겠다, 앞으로 돈 많이 벌겠다, 너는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지겠다, 이거를 보면서 재물운도 같이 봐주죠.